앞을 바라보아요. 오른발을 들어
이렇게.
왼쪽 종아리 위에 걸쳐요. 왼쪽 종아리에 걸쳐요.
난 다
오른팔을 오른팔을 가슴 앞으로 올리고
아니 진짜 하지 말라고.
오른팔을 가슴 앞으로 올리고
아니 진짜 하지 말라고.
처음 처음 다시 처음 다시 바르게 서서 앞을 바라보아요. 오른발을 들어 왼쪽 종아리에 걸쳐요. 오른팔을 가슴 앞으로 올리고 왼팔을 그 아래 꽂아 넣어요.
완전 보여줘.
땡!
너무 체육관하는 것 같아. 자, 내 차례야. 아빠 잘해봐.
알았다.
보면 안 돼. 사자.
응.
발 뒤꿈치에 허벅지를 붙이고 앉아.
들어와.
앉으라고?
손에
아, 크게, 크게 안 들려. 크게 읽어줘야지 안 들려.
알겠어.
이렇게.
발 뒤꿈치에 허벅지를 붙이고 앉아 양손을 무릎 위에 올려요.
응.
눈을 감고 숨, 아니, 눈을 감고 숨을 깊이 들어 마시며 어깨를 쭉 올린 뒤 눈을 떠요. 손가락을 쫙 펴 무릎을 감싸쥐고 가슴을 앞으로 내밀어요. 입을 크게 벌리고 혀를 내밀면서 큰 소리로 으르렁해요.
맞아?
다리 약간 비슷했어. 선생님 거 비슷했어.
아, 아, 한, 아, 하나
아, 비슷했는데. 아, 비슷했는데 아빠.
알았어.
소희도 똑같은데? 성공!
간다.
응?
끝났네?
뭐야?
다 했어.
소희도 한글 배워야겠네, 얼른 문제 내게.
없는데, 이거?
이거네.
이건 뭐 아니잖아. 끝났잖아.
맞아.
동물놀이를 마무리해요. 자,
재밌다. 이번엔 내가 뭐 가져오지?
아빠 이거 몰래 나.
아빠.